화곡교당 소식입니다. 화곡교당의 청소년들이 겨울 훈련에 다녀왔다고 합니다. 맛있는 것도 먹고 스키도 타고 노천 온천에도 다녀왔다고 하네요. 사진을 잠깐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매거진원에서는 원학습 인성코칭의 멘토들과 함께 원불교 인성교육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한 주간의 교화 현장 소식을 살펴봤습니다.
또 미주 서부교구를 전화로 연결해 생생한 현지 교화의 이야기도 함께 했는데요. 해외 교화를 통해 자신의 희생을 아끼지 않았던 교무님들의 마음을 헤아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교화 현장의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보내주세요. 이메일이나 휴대전화 메시지를 통해서 사진과 영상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시청 소감이나 프로그램에 대한 의견을 원음방송 홈페이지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우리 마음속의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매거진원은 여기까지입니다.
원불교와 함께 은혜로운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